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상당히, 외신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죠. 자, 제가 하나하나 내용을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모르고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밖에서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지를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삼성전자 상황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밤에 미증시입니다. 미증시 이 정도면 필방 같은 경우에 3% 거의 뭐 폭락을 했죠. 아이고, 오늘 삼성전자 무너지겠네 하는데 오늘 삼성전자 보면 최소한 강보합이에요. 급락은 안 하고 강보합 정도. 뭐지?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거에 대한 해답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못 알려주는 이야기, 아무도 안 알려주는 이야기 제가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버틴다 이거죠. 이 정도면은 버티는 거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계속 버틸 수 있을까 못 버틸까, 그거에 대한 해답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간밤에 미증시 빠진 거는 이것 때문입니다. 예, FRB 보십니까? 예, First Republic Bank, 요 은행, 이게 지방은행이에요. 지방은행인데 지금 그 위기를 넘긴 것으로 여겨졌던 미국의 이제 지방은행들의 문제가 다시 도졌어요. 이제 그 지방은행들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 예금이 빠지고 있죠. 예금이 걱정되니까. 그래서 특히 돈을 근데 몇백만 원 아니면 몇천만 원 이렇게 예금하신 분들은 돈 안 빼죠. 귀찮아서 아이 뭐 그냥 놔두지 이런데, 이제 특히 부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허약한 지방은행에 돈을 맡길 필요가 없겠죠. 예, 그래서 고금리 시대에 원클릭으로 뭐 스마트폰으로 돈 다 옮길 수 있는데, 그래서 자산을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지방은행에서 뱅크런은 시간 문제다. 이런 이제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지금 지방은행 위기로 뭐 나스닥 빠지고 뭐 지금 쭉쭉쭉 다 빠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난 1분기에 예금이 한 40% 정도 감소했어요. 40%. 그래서 뭐 한 1,000억 달러 정도 이렇게 빠져나간 걸로 돼가지고 주가가 거의 반토막이 나서 지금 이제 다른 지방은행으로까지 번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이제 리스크가 커지면서 주가가 빠졌다. 요 내용을 모르셨던 분들은 아, 요래서 그렇게 된 거구나 아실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이제 아셨던 분들은 아니 근데 미국 증시는 빠진 거 알겠는데 우리는 왜 튼튼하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죠? 에 대한 해답을 여러분께 좀 드리면, 자, 보시면 일단 원달러 환율 오늘 걸 일단 딱 보시면 오늘 원달러 환율 어제는 좀 올랐는데 오늘 뭐 1338원에서 더 안 오르고, 일단 우리가 외부에서 위기가 닥치잖아요. 문제가 발생하면 일단 여러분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 딱 보면 생각보다는 버티네. 오늘까지 이게 위험이 계속 연장이 안 되네. 그러면 아, 이게 앞으로 물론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크게 안 될 수도 있겠구나 하고 딱 보셔야 될 게 그 다음에 뭐냐면 여러분께서 예, 딱 보시고 원달러 오늘 문제 없으면 달러 인덱스를 딱 보셔야 돼요. 달러 인덱스 딱 보면 최근 3개월 겁니다. 최근 3개월 동안 문제가 없네? 아니 뭐 미국에 뭐 이렇게 뭐 문제 터졌다는데 달러 인덱스는 아무 이상, 달러 인덱스는 예, 주요국의 그 나라의 화폐와 달러와의 이제 그 지금 가치를 이제 표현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장 정확한 거죠. 위기가 닥치면 당연히 예, 미국으로 돈이 다시 몰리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달러 인덱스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그 다음 뭘 봐야 된다? 예, 원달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최근 3개월 거 보면 조금 안 좋죠. 달러 인덱스하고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뭐다? 허약하다. 제가 이제 일요일 날 영상에서 그 핵심은 뭐다? 예, 무역 수지인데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예, 요 위기가 계속 상승, 계속 커지면서 확대될 거냐 아니냐는 우리나라 원달러나 환율도 물론 참고하지만 기본적으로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아, 이게 앞으로 이게 큰 문제가 되겠구나, 아니면 아, 그래, 이거는 달러 인덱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겠구나. 우리나라 왜 이러냐? 우리나라는 조금 허약하구나. 지금 경상수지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지금 대신에 우리나라가 원달러 환율이 하향 안정화되면 외국인 자금이 또 물밀듯이 들어오겠구나. 달러 인덱스로 봤을 때는 외국인 자금이 요것만 좀 안정되면 물밀듯이 들어오겠구나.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렇게 크게 많이 빠지지는 않겠구나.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물론 이게 100%는 아닌데 요런 걸 참조를 하면, 왜냐면 이 환율은 여러분 제일 이게 눈이 정확하거든요. 제일 빨리 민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렇게 달러 인덱스를 이런 위기가 닥치고 폭락이 했을 때, 이런 뭐 은행 파산 이런 이야기 나왔을 때 이게 얼마만큼의 리스크로 올 거냐는 달러 인덱스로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한 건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중요한 지표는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 삼성전자가 이제 KB증권에서 나온 요거, 하반기, 삼성전자 하반기부터 재고가 건전화되고 실적과 주가가 우상향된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정보와 뉴스가 있지만 저는 이 보고서 이 제목이 지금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와 마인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항상 외풍이 심해요. 바닥에서 올라갈 때 요때가 가장 외풍이, 이건 더 간다더라 저건 좋다더라, 얼마나 많은 외풍이 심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서 요거를 딱 중심에 두시고 가져가야 되신다. 자, KB증권 보고서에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메모리 반도체 감산, 이거에 따른 재고 건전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뭡니까? 한 번 보면은 다 외워서 공부 잘합니까? 아니죠. 계속 한 번 봤던 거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그래도 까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시험장 가서 그게 딱딱 눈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감산했구나. 그러면 재고 건전화가 하반기부터 되겠구나. 재고가 건전화가 되면 자, 실적이 좋아지면 당연히 주가는 우상향 추세를 보이겠구나. 그래서 KB증권에서는 목표 주가 3개월에서 6개월 이내에 지금 8만 원을 내놓은 겁니다. 여러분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2007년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는 반도체 하락 사이클 기간에 지금과 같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가 정점을 기록한 분기부터 상승이 시작을 했어요. 주가는. 자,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재고는 2분기에 정점을 찍는다. 당연히 주가는 강한 상승 랠리는 이번 분기부터 잘하면 빠르면 올 수 있다. 뭐 이번 분기 이제 시작했는데 5월달, 6월달 안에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도 예외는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작년 하반기부터 낸드의 생산 설비를 이전하는 대신 이제 디램 파운드리 생산 라인으로 전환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디램 생산 라인도 이번 2분기부터 웨이퍼 투입량 축소가 시작이 된 것으로 저도 파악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성전자의 낸드 생산량은 2분기부터 전년 대비 한 15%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디램 생산량도 이번 3분기부터, 왜냐? 웨이퍼를 이제 줄이면 이게 한 2, 3개월 걸리기 때문에 3분기부터는 전년 대비로 쳐서 한 20% 이상의 감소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감산 규모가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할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재고가 줄어들겠구나, 감산을 하는구나. 이게 삼성전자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좀 지루하시겠지만 다시 한 번 더 제가 여러분들께 리마인드 시켜드립니다. 물론 향후에 삼성전자 주가는 이번 2분기에 적자 전환할 가능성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지정학적 위험도 확대되고 반도체 하락 사이클, 뭐 장기화 우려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2분기 실적 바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저점을 높여갈 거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성전자 실적 최고다. 예? 그때 여러분 그게 재작년 아닙니까? 실적 최고다. 지금 너무 좋다. 끝장났다 할 때가 고점이고요. 삼성전자 지금 이번 분기에 뭐 적자 난다, 최악이다. 그때가 여러분 지나고 보면 그때가 주가의 바닥이다. 바닥 인근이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3분기부터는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하락한다. 주가는 2분기부터 돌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